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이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종려주일 고난주간 부활절을 위한 묵상집으로 만들어진 책인데요. 2007년에 제가 출판했고요. 이제 책을 첫 페이지는 이렇게 나는 너의 고통을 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 페이지가 이렇게 지금 그림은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어떤 말이 쓰여져 있는지 읽어볼게요. 남이 모르는 나만의 고통 누구에게나 있다. 마음이 아프고 외롭고 슬프고 두렵고 답답한 나만의 고통 누구에게나 있다. 예수님에게도 있었다. 예수님에게도 나처럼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에 많은 고통을 당하셨다. 예수님께서 직접 고통을 당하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고통을 이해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안다. 예수님은 나에게 말씀하신다. 나는 너의 고통을 안다. 나는 너의 어려움을 안다. 나는 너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께 내 마음속의 걱정들과 소원들을 말한다. 오늘도 내일도. 오늘은 지금 나를 힘들게 만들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들을 예수님께 편지로 써보고 싶다. 우리는 이렇게 말한다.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예수님밖에 아는 이 없네. 예수님밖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슬픔과 고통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예수님도 힘들고 아프고 슬프셨고 나도 힘들고 아프고 슬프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통한다. 예수님은 나의 고통과 고난을 아시고 나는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을 안다. 예수님께서 고통당하시고 고난당하시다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 전 40일 동안을 사순절이라고 한다. 종려주일은 부활주일 바로 전 주일이고 종려주일과 부활주일 사이 6일 동안을 고난주간이라고 한다. 이 기간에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기억하며 뉘우침과 용서와 침묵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생각한다. 이 책은 종려주일, 고난주간, 부활절을 예수님 생각을 하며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묵상집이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에 들어있고요. 이제 부활 종려주일 고난주간 이제 앞으로 다가올 텐데, 이제 오늘 종려주일 첫 번째 <clears throat> 첫날 이제 종려주일을 맞아서 이제 읽도록 쓰여진 부분을 읽겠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걸 기념하는 거죠. 나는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됨을 생각하며 평소에 좋아하는 과일이나 피자 또는 김밥 등을 오늘은 먹지 않는다. 먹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내가 느끼는 것을 다른 사람은 못 느낄 때가 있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은 모를 때 나는 답답하고 혼자라는 생각이 든다. 예수님도 그랬다. 예수님께서 알고 있는 것을 많은 사람들은 몰랐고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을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지 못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도 그랬다. 많은 사람들은 그를 환영하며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땅바닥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소리를 질렀다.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기대했던 힘센 말을 타고 화려하게 의시되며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지 않고 짐을 지고 나르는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다.
이것은 예수님이 지배나 힘의 왕이 아니라 평화의 왕이시라는 상징이었다. 무기와 총이나 칼로 무장한 전쟁의 영웅이 아니라 전쟁 무기를 없애고 폭력을 행사하지 않으시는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이다. 평화가 무엇인지 보여주시고 우리가 평화를 위하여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 그런데 예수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사람들이 평화가 무엇인지 몰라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강도들의 소굴이라고 불렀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고 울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는 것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셨다는 말이다. 예수님을 언제 잡아서 죽일까 기회를 노리며 음모를 꾸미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으로 직접 가셨다는 말이다. 유월절과 무교절 이틀 전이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흉계를 꾸며서 예수를 죽일까 하고 궁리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들은 백성이 소동을 일으키면 안 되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 얼마나 힘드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못 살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오늘은 힘드셨을 예수님 마음을 생각하며 기도해야겠다. 혹시 여기까지 읽은 말 중에 지금 한 목사는 뭐가 제일 가슴에 와 닿는 말이에요?
저는 사실 저기 나귀 그림을 보면서 <laughs> 교수님 이제 읽으시는 소리와 저 어린 나귀를 보면서 저 어린 나귀 등에 이제 올라타셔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자꾸 이미지가 떠올라서 이제 그걸 생각했고, 그 다음에 또 한편에는 요즘 저 힘없는, 예수님은 힘없는 어린 나귀를 타고 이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죽음으로 향해 가셨지만 요즘 힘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타고 자기 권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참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참 힘없는 사람들을 이용하고 억압하고 뭐 착취하고 억누르고 이제 이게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인데 예수님은 지금 그렇게 막 자기 힘을 과시하고 막 의시되고 막 뭐 정말 응? 그렇게 그냥 두려움 없이 막 겁 없이 함부로 사람들을 막 대하는 그런 이제 그런 정치 <laughs> 권력자들이 많은 그 예루살렘에 지금 우리 말로 하면 뭐 이런 서울에 <laughs>
음.
이렇게 정말 새끼 나귀, 쬐끄만한 새끼 나귀, 짐을 실어서 나르는 이런 새끼 나귀를 타고 죽으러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죽으러 지금. 나는 이 사진도 참 마음에 들어요. 이 그림, 이 조각, 네. 그 자기 마음을 몰라주는 그 사람들, 막 사람들은 이제 예수가 이제 입성하니까 막 그냥 아 이제 바뀌겠구나, 이제 예수가 이제 왕의 자리에 올라가지고 이제 우리를 좀 정말 그 이제 정말 그 밑바닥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좀 눈여겨 보시고 그 위에서 좀 뭔가를 좀 해주시겠구나 하는 그런 갈망이 그 당시에 굉장히 강했었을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막 호산나 하면서 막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고 그렇게 했는데 예수님 마음이 참 어떠셨을까? 그 마음을 몰라주는.
우리도 지금도 그냥 그 가는 길이 힘들고 정말 그 마음이 어떨까 하는 것을 안다고 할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